지난 10월 중순 저는 프랑크푸르트 국제 도서전에 다녀왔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무려 3년 만에 다시 프랑크푸르트 도서전을 찾은 건데요. 이 프랑크푸르트 도서전과 저의 인연은 제법 오래됐습니다. 제가 저작권 에이전트로 일한 게 1999년부터였으니까 이 프랑크푸르트를 매년 빠짐없이 방문했거든요. 올해가 22번째 방문이었던 거죠. 특히 지난 3년여 감염병 사태로 인해서 도서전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던 터라 올해 방문은 더욱더 설레이면서 또 긴장도 됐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독일 에너지 가격과 물가가 폭등하고 분위기가 좋지 않다라는 소문도 있었고요. 평소 같으면 12시간이면 독일에 도착할 수 있었지만 러시아 상공을 우회해서 비행기가 날아가야 했기 때문에 2시간이 더 걸렸죠. 비행기 안에선 식사 시간을 제외하고 마스크를 쓰고 있었습니다. 14시간 동안 비행기에 앉아 있어야 됐는데요. 프랑크푸르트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얼마나 반가웠을까요? 독일 프랑크푸르트의 날씨는 정말 쾌청했습니다. 마치 오랜만에 찾아온 저를 환영해주는 것 같았죠. 거리를 활보하는 사람들은 거의 모두 마스크를 벗고 다녔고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쓴 사람을 찾기 힘들었습니다. 감염병의 공포로부터 조금씩 일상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도심 곳곳에서 미묘한 변화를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늘어난 노숙자 숫자, 걱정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표정, 또 문을 닫은 가게 등이 감염병과 물가 폭등으로 인한 팍팍한 삶의 현장을 보여주는 듯 했는데요. 주최 측은 올해 제74회 프랑크푸르트 국제도서전에 약 18만 명의 관람객이 방문했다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감염병 사태 직전인 2019년에 30만 2천 명이 방문했다고 하니까 방문객 숫자로 보면 약 60% 정도 회복된 것 같습니다. 올해 도서전의 목표는 Translate, Transfer, Transform이었습니다. 언어라는 장벽을 뛰어넘어 세계를 연결하는 번역과 번역가들의 역할, 그리고 컨텐츠가 담기는 다양한 방식과 변환에 주목을 했는데요. 또한 올해 도서전의 주빈국은 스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주목을 받은 나라가 우크라이나였는데요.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화상 연설을 통해서 러시아 푸틴의 야욕으로 유럽 전체가 고통을 받고 있다라고 하면서 응원과 지지를 호소했고요. 독일 서점가에는 젤렌스키 대통령 평전과 연설 모음집, 그리고 러시아 푸틴 대통령을 향한 비판을 담은 책들이 즐비했습니다.
치솟은 에너지 가격으로 펄프 가격이 덩달아 오르면서 책 제작 비용이 50% 이상 뛰어 올랐고 앞으로도 이 문제가 출판시장 전체의 암초로 작용할 것이다. 이런 비관론도 팽배했는데요. 이번 도서전 조직위원장을 맡은 위르겐 보스는 여러모로 스트레스 가득한 글로벌 정치 상황 속에서 이번 도서 전시회가 중요한 신호를 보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사람들과 개인적인 만남과 대화가 격렬한 정치적 논쟁과 양극화에 대한 해독제였다라는 말도 덧붙였죠. 이번 도서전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정치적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각종 포럼과 세미나를 통해서 정치인과 문학의 종사자, 작가, 번역가들이 우크라이나 국민의 상황, 사회 분열의 경향, 또 이란의 반정부 시위 등에 대해서 활발히 토론했습니다. 특히 독특한 시선으로 주목받은 데뷔작 블러드북을 통해서 올해 독일 문학상을 수상한 스위스 작가 킴 드 로리즈는 도서전 현장에서 수상 소감을 말하는 도중에 삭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이란에서 불거진 히잡 반대 시위에 대한 일종의 연대의 의미를 담았다고 하는데요. 세계 출판 시장에서는 어떤 분야의 책들이 주목을 받았을까요? 정치적인 이슈를 담은 책들이 유독 많았습니다. 젠더, 인종, 지역, 민족 등 불평등과 양극화에 대한 흥미로운 분석을 담은 책들도 눈에 띄었고요. 불안이나 공포 등 심리적인 문제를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해결하고자 하는 욕망도 엿보였습니다. 환경이나 생태에 대한 인간의 각성을 요구하는 책들도 지속적으로 출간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방대하게 펼쳐진 책들 사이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당신을 위한 길라잡이 홍순철의 북 내비게이션. 오늘 목적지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무려 3년 만에 다시 찾은 2022년 프랑크푸르트 국제도서전 리뷰였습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 잊지 마시고요. 저는 북 내비게이터 홍순철이었습니다.